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3주간 여러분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자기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도라는 큰 주제 아래 5가지의 소제목을 가지고 복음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소제목의 첫 시간입니다. 십자가의 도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지난 몇 주간 첫 번째 소제목으로 말씀드렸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두 번째 소제목으로 말씀드렸던 무덤에서의 부활, 이 두 가지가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됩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은 안식 후 첫날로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여 예배드리고 부활의 권능을 힘입어 다시 세상으로 흩어집니다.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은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과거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이 부활의 능력은 미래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활하게 한 이 하나님의 능력은 먼저 죽은 성도들을 무덤에서 부활시킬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부활의 능력이 현재 살아있는 성도들에게도 역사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죽어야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지는 것은 예수님 한 분으로만 충분해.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어. 나는 그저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기만 하면 돼 라고요. 하지만 성경 어디에서도 그렇게 편안한 생활만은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이라도 알고자 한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됩니다. 현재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부활의 능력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납니다. 십자가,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 그것은 우리의 죄와 사망을 멸하고 구원하기 위한 형틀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그곳에서 고난과 수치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여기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구원은 갓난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에 불과합니다. 부모는 갓 태어난 아기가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면서 건강하게 잘 자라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아낌없이 헌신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구원의 초보에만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성장하길 원하십니다. 십자가에 도이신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쳐다보는 것은 자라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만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제자도입니다. 십자가의 제자도는 여러 모양이 있겠지만 오늘부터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십자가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구원이 그렇고 성장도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사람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합니다. 평안할 때보다는 힘들 때가 더 많습니다. 전도서 2장 23절에 나오는 것처럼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입니다. 이런 것들이 내가 잘못해서 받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무슨 칭찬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다 보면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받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믿는다는 이유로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합니다. 미움뿐만 아니라 애매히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때로는 바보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고지식하게 살아간다고 비아냥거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죽음에 넘겨지기도 합니다. 어느 것 하나 고통스럽지 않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를 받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피하지 말고 주님의 자취를 따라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자취를 따라가는 제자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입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적어도 세 번에 걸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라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14장 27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0장 38절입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이 구절들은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로 죽으실 것을 전제로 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처음엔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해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친히 십자가를 지셨을 뿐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따라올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예수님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면 자기 십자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준비하십니다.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맞는 십자가를 만들어 지게 하십니다. 너무 무겁지도 않게, 너무 어렵지도 않게 내 형편에 맞는 십자가를 지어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뒤에 부활의 영광이 있었듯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 제자들에게는 썩지 아니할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썩지 않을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3141-5853번, 02-3141국에 5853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곧이어 아름다운 찬양을 들려드리는 소망의 기도 2부가 이어집니다.